같은 점프라도 가산점에 따라 점수 차가 크게 날 수 있는데 왜 유독 김연아 선수의 점프는 항상 높은 GOE를 받을 수 있었을까요? 피겨 점프의 GOE는 단순히 점프를 성공하는 것만으로 결정되지 않고 높이, 비거리, 착지의 안정성, 회전 속도, 진입과 종료의 연결 동작 등 굉장히 다양한 요소가 반영됩니다. 김연아 선수는 이러한 모든 요소에서 점프의 교과서라는 별명이 있는 만큼 거의 완벽에 가까운 점프를 수행했고, 특히 점프 진입의 속도가 다른 선수와 비교했을 때 빨라 비거리가 길며 착지 또한 굉장히 안정적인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. 대표적으로 김연아 선수의 GOE가 높은 점프인 트리플 러츠 트리플 토룹 콤비네이션을 보면 착지 후 흔들림 없이 다음 점프로 자연스럽게 연결되는 모습을 볼 수 있고, 이 덕분에 GOE 2점을 받은 최초의 선수의 기록을 세우게 됩니다. 밴쿠버 올림픽의 점수표를 대략적으로 훑어보더라도 김연아 선수가 활동하던 피겨 시대 당시 GOE 1점을 받는 것조차도 굉장히 힘든 시기임을 예상할 수 있습니다. 단순히 점프를 성공하는 것이 아니라 가장 완벽을 목표로 했기 때문에 세계적인 무대에서 압도적인 점수 차이로 승리할 수 있었던 것 아닐까요?